안녕하세요, 물곰입니다. 2.4 추가 패치가 적용된 2차 테스트 서버에서 어떤 캐릭이 가장 보고 싶으세요? 라고 투표를 올렸었는데요. 소환드루가 63%의 압도적인 투표율로 1등을 하여 테서비 열리자마자 맨땅으로 소환드루를 육성해보았습니다. 일단 소환드루가 어떻게 변화했는지부터 말씀을 드려야겠죠. 첫 번째 2.4 패치에서는 전체적으로 모든 소환몹들의 데미지와 체력이 증가하였는데요. 그 중에서도 가장 큰 변경점은 까마귀의 피해량이 증가하고 영혼늑대, 광포한 늑대, 그리고 회색곰 시너지가 추가되어 데미지가 어마어마하게 상승했다는 점이었습니다. 그리고 이번 테섭에 적용된 2.4 추가 패치가 핵심인데요. 드디어 영혼늑대, 광포한 늑대, 회색곰을 모두 한 번에 소환할 수 있게 되어 꿈꾸던 동물농장 드루이드를 플레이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동물들을 동시에 소환할 수 있게 된 점 때문에 많은 분들이 소환드루 플레이에 대한 기대감이 크신데요. 따라서 이 캐릭이 맨땅으로 키울만한지 실제로 쓸만한 캐릭인지 제가 테섭에서 직접 플레이를 해보고 리뷰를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맨땅으로 플레이한 리뷰부터 살펴보죠. 먼저 일반 난이도입니다. 일단 스킬을 찍는데 굉장히 고민이 많았습니다. 앞선 1차 테스트 서버에서 소환드루로 플레이하셨던 분들이 모두 늑대보다 까마귀에 힘을 주는 게 훨씬 좋다라고 말씀을 해주셨거든요. 근데 어떻게 소환드루 하는데 늑대와 곰이 아닌 까마귀를 키우겠습니까? 그쵸? 그래서 저는 늑대를 위주로 찍어주며 플레이를 해봤습니다. 아, 그리고 왜 활을 썼냐고요? 와우의 냥꾼처럼 느낌을 내고 싶어서 그냥 <laughs> 껴봤습니다.
뭐였지?
초반에는 아무거나 무기 껴도 상관없어요. 그리고 덩굴 같은 경우는 워낙 별로이지만 버프를 받았기도 했고 이번 소환드루는 왼쪽 위에 쫄들이 많았으면 해서 뽑아봤습니다. 이왕 동물농장 하는 거 바글바글한 게 좋잖아요. 확실히 까마귀가 세졌다는 게 굉장히 체감이 크네요. 늑대를 찍어도 계속해서 까마귀의 데미지가 오르니까, 아니 무슨 까마귀 레벨이 낮은데 늑대보다 세냐고요. <laughs> 참고로 탈탈탈 헌터보우 만들면 데미지가 괜찮으니까 혹시 하실 분이 있으면은 이 무기를 추천을 합니다. 영혼 늑대를 쭉 찍다가 18렙부터는 광포한 늑대를 찍어주었는데요. 강영옥 드루의 메인 딜링은 광포한 늑대이기 때문에 이제부터는 광포한 늑대의 스킬을 모두 투자했습니다. 액트 3까지는 오! 진짜 괜찮아졌는데? 라는 생각이 들면서 정말 만족했어요. 근데 액트 4부터 벌써 데미지가 부족한 느낌이 옵니다. 1루스 잡는데 한 세월이에요. 특히 디아블로 잡을 때 디아블로가 스킬 하나 쓰면 동물들이 녹아내려서 소환 열심히 해줘야 하는 건 똑같습니다. 원래는 24렙부터 곰으로 변신해서 충격파라는 기술로 몹들을 기절시켜주면 쫄들이 안전하게 데미지를 넣는 방식으로 플레이를 했었으나 그렇다고 데미지가 뭐 잘 들어가는 것은 아니어서 이번에는 스킬 포인트도 아낄 겸 일단 충격파는 찍지 않아봤어요. 여기서 액트 3용병이 눈에 띄실 겁니다. 혹시나 늑대들에게 마법부여, 즉 인챈트를 걸어서 초반 데미지와 명중률을 좀 올려주면 좋겠다 싶어서 고용을 했는데 무슨 인챈트를 잘 걸지도 않고 멍멍이들한테 잘 걸어주는지도 모르겠고 체감도 안 돼서 별로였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새로 나온 액트 5 쌍수용병을 고용해봤는데 이상하네. 분명 소환드루인데 왜 이 용병이 딜을 다 하는 느낌이 들까요?
용병이 죽으면 딜이 없는 것 같은데 이건 뭐 기분 <laughs> 탓이겠죠. 하여튼 뭐 오래 걸리긴 했지만 바알을 잡고 노멀 졸업은 했습니다만 노멀을 맨땅으로 플레이하면서 느낀 점은 액트 4부터 <laughs> 벌써 숨이 턱 막힌다입니다. 벌써부터 냄새가 나네요. 냄새가. 다음은 악몽 난이도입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소환드루의 무기를 준비해줘야 하는데요. 룬워드 영혼을 통해 스킬 레벨을 올려주는 방법이 있고 예전 강영옥드루가 했던 것처럼 룬워드 모서리를 착용해 가시오라로 반사 데미지를 추가해주는 방법이 있습니다. 근데 이번 2.4 추가 패치에서 가시오라가 원래 맞은 데미지의 퍼센트로 반사하는 것 플러스 고정 데미지로 반사하는 게 합쳐지게 버프가 되어서 15렙 가시오라 기준 받은 피해의 810%를 반사 플러스 88피해 고정 반사가 붙었기에 모든 동물들이 각각 이 정도의 반사 데미지를 준다면 이거 괜찮을지도 라는 생각이 들어서 저는 이번에도 모서리를 만들어 착용해 진행을 해보았습니다만 와, 반사 데미지가 <laughs> 진짜 많이 좋아졌네요. 액트 1에서 몹들이 한 대에서 두 대 때리면 반사 데미지로 알아서 죽습니다. 용병도 동물들의 공격력을 올려주는 위세오라를 쓰는 액트 2 용병으로 바꾸고 쭉 진행을 했는데요. 진행은 됩니다. <laughs> 진행은 되는데 이게 내가 너무 하는 게 없어요. 그렇다고 진행이 빠르냐? 그것도 아닙니다. 동물들이 몹을 때리고 몹이 동물들을 때리면 뭐 반사 데미지가 들어가고 이러다 보니까 사냥 자체가 그냥 지켜보는 거라 너무 루즈하고 느리더라고요. 특히 액트 4부터는 진짜 진행이 너무 느려서 제가 정말 참다 참다가 악몽 난이도 바알까지만 잡고 소환드루의 맨땅 육성은 포기했습니다. 왜 포기를 했냐? 악몽 난이도부터 이미 전에 강영옥드루를 키웠을 때랑 이번에 바뀐 거랑 뭐 리뷰할 만큼 그렇게 차이가 크지가 않습니다. 뭐 진행 자체가 다이나믹하게 빨라진 것도 아니고요. 리뷰를 해야 하는데 어차피 이전이랑 똑같을 게 눈에 뻔히 보여서 그냥 지옥 난이도는 플레이 안 하기로 했습니다. 사실 이번 육성에 큰 문제점이 하나 있었습니다. 그건 바로 제가 늑대를 위주로 육성을 했다는 점이죠. 일반 난이도부터 제가 데미지가 부족하다는 느낌을 받았다고 했죠. 까마귀를 메인으로 키우면 이렇게까지 힘들지는 않다고 합니다. 뭐 저도 알고는 있었지만 그래도 늑대랑 곰이랑 같이 소환하고 시너지로 인해 까마귀들이 늘어났으니 뭐 할만하겠지 라는 생각이었는데 그래도 별로네요. 그리고 소환들의 플레이 자체가 재미가 없을 수밖에 없어요. 곰으로 변신해서 뭐 옆에서 충격파 날려주거나 저처럼 가시오라 셔틀하거나 아니면 늑대로 변신해서 같이 싸워주는 플레이 정도가 있을 텐데 내가 주도적으로 플레이하는 게 아니라서 당연히 지루할 수밖에 없죠. 그리고 이미 많이들 예상하셨을 겁니다. 소환드루가 아무리 좋아져도 쓸만하지는 않다는 거. 조폭네크랑 비교만 해봐도 너무 구리죠. 조폭네크는 피해 증폭 저주로 몹의 물리저항을 100% 깎고 시체 폭발로 범위 데미지를 주는데 비교 자체가 안됩니다. 게다가 조폭네크도 시체 폭발 없이 피해 증폭 저주만 걸어주며 사냥하면 너무 느리고 재미도 없는데 소환드루가 아무리 좋아졌다고 한들 시폭 안 쓰는 조폭네크보다 못하는데 메인 캐릭으로 올라올 순 없죠. 그래도 예전보다 진행은 할만해져서 혹시나 해보고 싶으신 분들이 계신다면 한 번쯤은 키워는 봐도 될 것 같아요. 예전과 똑같이 컨셉적인 캐릭이긴 하지만 플레이가 안 되는 캐릭은 아닙니다.
이번 패치로 인해 소환드루가 떡상을 했다기보다는 엘리드루나 변신드루가 다수의 동물을 소환할 수 있어 탱킹력이 좋아졌다라는 게 가장 현실적인 내용이 아닌가 싶네요. 다음은 소환드루의 세팅에 대한 리뷰인데요. 이게 참 성능을 좀 올리려고 하면 결국은 엘리드루를 첨가하거나 변신드루를 첨가해야 합니다. 근데 어차피 조폭네크도 말이 조폭네크지 조폭네크에 10폭 첨가, 아니 10폭네크에 조폭 첨가잖아요. 10폭이 다 하잖아, 그죠? 그래서 소환드루에 늑드루를 살짝 첨가한 세팅으로 한번 플레이 해봤습니다. 다만 아직 완성된 세팅이 아니고 그냥 제가 해본 거니까 이건 참고만 해주세요. 무기는 섀도우 보호작 신뢰를 착용해서 이 모든 스킬과 광신오라로 동물들에게 버프를 챙겨주고, 갑옷은 진리의 사기템이죠, 수수께끼입니다. 머리는 자랄 뚜껑을 사용했는데요. 두루 2스킬과 함께 변신 2스킬도 챙기고 다른 옵션들도 좋아서 썼습니다. 목걸이는 대중적인 마라를 썼고요. 신발은 늑두루의 강타 치타 등을 챙기는 고어부츠입니다. 반지는 안정성을 위한 듀얼링을, 나머지는 레이븐링으로 빙결방지를 챙겨주었고요. 벨트는 스웨트벨트로 깨알 1스킬을 챙겨주었습니다. 장갑은 뱀파 장갑으로 안정성을 높여주었습니다. 그리고 소환 기술참을 가득 넣어주었습니다. 스탯은 힘 민첩은 아이템 낄 만큼 나머지는 모두 생명력을 줬고요. 스킬은 변신에서 분노까지 한 개만 찍고 까마귀, 영혼늑대, 광펀늑대, 회색곰, 울버린의 심장을 마스터한 뒤 남은 스킬은 분노를 찍어주었습니다. 99레벨이기 때문에 이렇게 많이 찍을 수가 있었어요. 사냥 방식은 동물을 모두 소환하고 늑대로 변신해서 싸우면 됩니다. 신뢰 데미지도 나쁘지 않아서 1인방 정도는 괜찮게 사냥이 되긴 했어요. 일반 늑두루보다는 약하긴 하지만 동물들이 생각보다 몹을 잡아주긴 해서 사냥은 됩니다. 컨셉 캐릭치고 이 정도 사냥이면 그래도 플레이 할만해요. 보스도 이렇게 뭉치게 해주면 상당히 잘 잡고요. 다만 순간이동이 늑대 상태에서 안 된다는 게 너무 아쉽네요. 하여튼 이렇게 세팅하면 갖고 놀만은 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지금까지 소환드루 맨땅 육성 리뷰를 해보았는데요. 정말 많이 버프가 되긴 했지만 캐릭 메커니즘상 메인 캐릭터로 플레이하기는 어렵고 변신드루, 엘리드루의 탱킹력이 늘어났다. 그리고 이제 플레이하려면 할 수는 있는 캐릭이다 라는 것에 의미를 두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 캐릭 육성하고 DT기가 오셨을 때 잔잔하고 느긋하게 캐릭을 키워보고 싶으시다면 그럴 때 한번 육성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물바.